반갑습니다. 2020학년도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선택하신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대전지역대 국어국문학과 회장을 맡고 있는 정승철입니다. 우연치 않게 우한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가지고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한 신입생 환영식과 오리엔테이션이 취소된 점 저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저도 미리 경험했지만 굉장히 힘들었던 과정 잘 알기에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들이 학업에 있어서, 학교 생활에 있어서 좀 더 힘이 되고자 저희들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동영상 내용은 여러분들의 학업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첫째로 가장 중요한 것이 제가 경험해본 결과 스터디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스터디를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해나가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스터디에 대한 설명은 우리 학과의 학업을 담당하고 계신 이성원 실무부회장님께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4학년 실무부회장 이성은입니다. 스터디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학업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것은 스터디의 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에게 스터디에 대해서 안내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활동했던 그런 내용은 PPT로 첨부했으니까 그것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화요일 날 학교에서 스터디를 하는데 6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5, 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점심시간에 저희 교실에 찾아오셔서 문의해 주셔도 되고 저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여기 자막에 나갈 거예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4학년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전숙자입니다. 스터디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임원 활동입니다. 제가 신입생 때부터 4학년까지 즐겁게 올 수 있었던 것은 임원 활동입니다. 임원 활동을 통해 서로 격려하고 배려하며 힘든 순간도 쉽게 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임원 활동을 권해드립니다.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참고로 우리 임원 여러분의 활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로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파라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짜잔! 예, 제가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는 방송통신대를 100배 즐기는 방법 두 가지 배우셨죠? 스터디 활동, 또 하나는 임원 활동입니다. 제가 방송통신대학교를 1000배 즐기는 방법 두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홈페이지 카페에 등록하시는 방법, 두 번째는 밴드 활동입니다. 카페에 등록하시면 여러분들께서는 선배님들의 역사 그리고 시험에 대한 정보가 거기에 고스란히 있습니다. 그걸 다 가져갈 수 있고요. 밴드를 가입하시면 밴드에는 그때그때 시시각각 내려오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한 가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밴드는 여러분들이 가입하실 수 없다는 사실, 제가 여러분을 초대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여러분의 정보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정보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제 밑으로, 화면 밑으로 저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연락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우리의 국문과 밴드로 초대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겁니다. 끝으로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부탁 한 가지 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개 학교에서 발송한 DM이란 우편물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보면 학과 운영비에 대한 정보가 있을 텐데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께서는 그 학과 운영비를 꼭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임원들이 여러분들과 우리 국문과, 대전 지역 국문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꼭 우리들한테 연락을 주시면 우리가 초대해서 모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빠른 시일 안에 신입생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요.
만나요. 안녕.